메이즈러너 데스큐어 이기홍 오늘 10일 나이트라인 출연 기대감 UP. 메이즈러너 데스큐어 이기홍 사진 20세기 폭스 코리아. 스포츠한국 조은애 기자. 영화 메이즈러너 데스큐어 이기홍이 나이트라인에 출연한다. 메이즈러너 데스큐어 감독 웨스 볼는 인류의 운명이 걸린 위키드의 위험한 계획에 맞서기 위해 다시 미로로 들어간 토마스와 러너들의 마지막 생존 사투를 그린 작품이다. 이기홍은 남다른 기억력과 체력으로 러너들을 이끈 민호 역을 맡았다. 메이즈러너 데스큐어 배우들이 내한을 확정 짓고 기자간담회, 방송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예고한 가운데 이기홍은 SBS 나이트라인에 출연해 촬영 비하인드, 작품의 매력 등 다채로운 에피소드를 전할 예정이다. 지금껏 할리우드에서 한국인 캐릭터로서 가장 많은 분량과 존재감을 드러내며 한국계 배우의 위상을 높인 이기홍이 직접 전하는 진솔한 이야기에 관심이 쏠린다. 메이즈러너 시리즈의 최종편인 메이즈러너 데스큐어는 오는 17일 개봉한다. 스포츠한국 조은애 기자은 네트 스포츠 신국.